안녕하세요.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운동하는 걸 오늘은 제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야기했던 종목 중에 어, 자리가 좋아 보이는 것들이 보여서 일단 아시아나항공 어, 기관들 최근에 조금 이렇게 오면서 오늘이 장기 이평, 최근에 장기 이평과 이십일선 이렇게 이쁘, 이뻐 보이죠. 그래서 관심 가져야 될 것 같고, 저는 종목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관심 있고 어, 이 자리 초보인 제가 봐도 괜찮아 보인다, 그런 거가 있으면 이야기하는 것 뿐이니까 본인 실력으로 로스 잡고 분할 매수하고 하는 거는 본인이 판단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했다가 만약에 로스를 잡는다면 여기 쌍바닥 깨지는 자리겠죠. 여기 쌍바닥 잡고 이런 데 잡고 한다든지 예를 들면 뭐 그러겠죠. 그 다음에 음, 최근에 이야기했던 게 원전, 원전주 중에서 이제 서전기전은 꽈락, 어, 악재로 꽈락했는데, 만약에 또 이것도 이제 쌍바닥을 기대하면서 여기면 여기 저점 로스 잡고 한번 쌍바닥 기대하면서 여기 상승 기대해 보지 않을까. 왜냐면 마침 또 오늘 장기 이평과 이십일선 또 지지한 자리, 음, 수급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너무 수급이 적이, 이거는 너무 적어서 이거는 잘 모르겠고, 그래서 크게 보면 여기 보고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근데 장기이평 깨지고 반등한 자리라서 어차피 여기 로스 잡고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추측해 봅니다. 제가 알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기대해 볼 만한 자리지 않나. 그 다음에 어, 승찬이랑 저랑 물려있는 이거 구일 십일날 여기 이천육백억, 뭐 여기가 그 다음에 막 장난 아니죠. 백억, 천억, 뭐 백억대짜리. 그러면 그 자리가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이 자리. 그러면 아무리 적게 최소로 제일, 음, 최소로 잡아도 이 자리라고 생각을 하면 평균 단가라가 그러면 여기에서 샀단 말이에요. 그런데 계속 하락을 했어. 그래서 수급, 이 수급을 믿고 어 그래 매수 했는데 여튼 물렸습니다. 추가 매수를 제대로 못해서.
물렸고 지금 여기는 지켜줄, 어, 상승 잉태형 캔들이 나와서 되게 좀 기대를 했는데 오늘 여기를 깨버렸어요. 자리를 깨버려, 깨버려 가지고 아, 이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수급은 들어오는데 애들을 가자, 갑자기 수급 이탈 나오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 괜한 걱정도 하고, 이거를 또 수급이 백 퍼센트도 아니잖아요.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수급이 이런 거 백 퍼센트면 다른 사람들 다 수익 나게, 절대 그럴 리는 없잖아요, 주식이. 그러면은 차트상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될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면서 봤더니 여기에 지지라, 지지가 있었죠. 여기 지지가 있고 또 최근 여기 마지막 라인에 지지가 있는데 여기가 십오만 원짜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여기 추가 매수 자리, 여기 추가 매수, 여기 추가 매수, 일 차, 이 차 추가 매수 한 다음에 여기 뭐 저점 나왔을 때 거기를 깨면 로스 손절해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익 주면은 수익 줄 때 탈출하고, 만약에 또 두 번째 시나리오는 얘가 언제 상승을 했느냐 봤을 때 여기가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을 때 상승을 했죠. 한번. 또 언제 봤냐면 여기 상승 장악형 돌파 나왔을 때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세 번 다 이랬던 과거의 흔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얘도 이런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올 때 잉태형은 했을 때 한 번밖에 못했으니까, 그래서 장악형이 나왔을 때 그러면은 해야 됐다. 이렇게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 그래서 선택은 이제 본인이 해서 판단도 손절 라인 잡고요. 분할 매수도 본인이 판단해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승찬 잘 해봐. 수급만 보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왜 수급을 다 믿으면 안 되냐면, 어, 현대중공업이 일단 카페랑 수급, 어, 금액 자체는 다르긴 해요. 왜냐면은 금액이 이제 여기는 뭐 억, 억 단위밖에 안 돼서 저기는 백억 단위 이러니까, 뭐 여기에서 봤을 때는 이제 백억 단위 들어왔을 때는 여기서, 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수익을 줬었어요. 저점에 샀어. 이 저점 구간들 지지라이고 하면 사면 수익 주고, 사면 수익 주고, 이렇게 반등 나와서 수익은 줬는데, 중요한 건 이 구간이죠. 구일, 십이월 구일, 십이월 구일. 이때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여기 이날부터 쭉 들어오는 것 같았잖아요. 여기서부터 쭉 들어오는 것 같았고, 어, 이때 십이월 구일 날 이렇게 돈이 들어왔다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어, 이날도 들어왔으니까 그럼 사자, 매수하자, 이렇게 된, 되잖아요. 이 구간에 매수를 했는데 그 다음 어떻게 됐나요? 쭉 빠져버렸죠. 쭉. 물론 보호예수, 대주주 뭐 이런 것 때문에 빠졌겠지만, 그래서 예상치 못한 이제 여기서 기관 수급 외국 연기금이랑 기관 다 빠져나가 버리니까 그러면 이제 희망도 사라지고 이거 어떻게 반등할지 안 할지 수급 믿고 들어갔다가 수급 이탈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잖아요. 이런 상황이 발생 어, 할 수 있는 수급 음, 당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카페가 그정 지금 여기 돈이 어마어마하게 한 번도 이탈을 안 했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현대중공업처럼 되지는 않겠죠. 그냥 이런 희망을 가지고서 어, 아까 그런 계획을 세운 겁니다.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음, 두 번째, 아니, 아까 아시아나 했죠? 아시아나 했고 서전했고, 원전전은 내년까지 이슈 있으니까 서전을 하는 겁니다. 이슈 없었으면 안 했겠죠. 음. 카페는 수급, 수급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는 게 괜찮지 않나. 어, 추천 아닙니다. 그냥 제 개인 생각인 거예요. 그 다음에 램테크놀로지, 이것도 이제 제 개인 생각에 꽈락 심해서 어, 가락 여기 예를 들면 그러면 여기 오늘 침이 생겼으니까 이게 어, 저점에서 생기면 상승 반등형, 상승 반전형 캔들, 어떤 그 캔들이잖아요. 도지가 밑꼬리 달린. 그러면 로스 잡고 도전해 볼만 하지 않나 아, 싶어서 까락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손절하기 싫으면은 뭐 팔천 원, 칠천 원 있으니까 분할 매수하다가 장기 이평 여기 탈락하면 결국엔 또 손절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 이제 손실이 엄청 커지겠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뭐 추매 추매 뭐 해가지고 평단 낮추면 뭐 여기서 그래도 이렇게 하면 오 퍼센트 이상의 손절이 나와야 되니까 이런 데서 깔끔하게 하는 게 좋긴 하겠죠. 그래서 도전하기는 괜찮은 것 같고 수급은 음, 잘 모르겠고요. 근데 희한하게 개인이 엄청 많이 샀어요, 여기서. 예. 예, 전체적인 거에 비해서 좀 많이 샀죠. 그래서 램테크놀로지 꽈락 매매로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예, 수급 매매로 카카오페이, 서전기전은 테마? 아니 테마라기 하는데 이슈? 아, 내년까지 살아있어 재료 매매라 그래야 되나? 그 다음에 아시아나는 위드 코로나 언젠가는 되겠죠 라는 이것도 재료 매매가 되겠네요. 예, 요렇게. 뭐 한국 콜마는 뭐 저번에 한번 영상 찍은 그대로 별 이상은 없습니다. 최근에 외국이 조금 들어왔는데 금액은 크진 않고, 예.
그렇죠? 뭐 별 추매 자리도 오지도 않았고 그냥 내비두면 되겠죠. 이것도 추매해야 될 자리에서 항상 추매를 하고 손절해야 될 자리에서 손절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자, 초보인 제 관점에서 제 개인 생각을 이야기해 봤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